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 여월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총 한 개동 십 층 열여덟 세대로 되어 있고 투룸부터 쓰리룸, 포룸, 복층까지 다양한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여기 벌써 분양이 거의 완료가 되어서 포룸이랑 쓰리룸 남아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포룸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포룸 문의가 되게 많으세요. 사 인 가족이 사셔도 방을 하나 더 여유있게 사용하고 싶다. 짐이라든지 드레스룸으로. 그래서 포룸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여기 집 너무 괜찮아서 저희가 진짜 비 오는데도 촬영 나왔거든요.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집드리티비.
네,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진짜 넉넉하게 잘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인테리어 타일에다가 미끄럼방지 타일까지. 그리고 와, 위에 밝기부터 되게 밝지 않아요? 근데 신발장이 어딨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여기 키 큰 장으로가 아니라 이렇게 안에 펜트리 형식으로 지금 신발장이 꾸며져 있어요.
와,
지금 여기 이렇게 꾸며져 있으면은 신발을 한 칸씩 두기엔 좀 아쉽거든요. 이 폭이 워낙 넓어서.
맞아요.
그래서 여기 겹쳐놓게 되는 거 있잖아요. 다이소 가면은 그런 거 하면은 두 칸씩 해도 와, 여기는 <laughs> 진짜 지네가 살아야 신발장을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유롭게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뭐 자전거라든지 유모차 이런 큰 짐 수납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전실 넘어서 자, 삼연동 슬라이딩도 당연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건 패스하고 바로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여기가 집이 진짜 길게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복도도 정말 넓고 길게 빠져 있어서 집이 정말 괜찮아요.
첫 번째 방이 안방인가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 안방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밑에 사이즈 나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중앙등 밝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환기창도 크게 잘 빠져 있는데 한쪽만 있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환기가 더 원활하게 잘 되어 있고, 저는 여-, 이 집에 들어왔을 때 전체적인 밝은 느낌을 이 바닥, 바닥이 톤 다운 한번 시켜줘서 안정감이 되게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색감이 너무 하얗기만 하면 오히려 조금 그럴 수도 있거든요. 이건 뭐 개인의 취향이긴 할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한 톤 좀 다운된 바닥 색상을 했다는 게 되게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수납 공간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드레스룸이 따로 빠져 있습니다.
와우.
시스템장 벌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큰 거울로 해놔서 화장대로 쓸 수 있는 공간까지 여유롭게 이미 빠져 있기 때문에 뭐 드레스룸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 구십오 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힌다. 맞습니다.
이쪽에 전기 설치도 다 되어 있고 위에 밝기 등도 엘이디 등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시스템 장으로 해서 드레스룸이 아니라 저희가 저번에 다른 고객님 같으면 저희가 여기 공부방이나 이런 걸로 추천드렸었거든요.
맞아요.
거기는 자녀분들이 많으셔서 그렇게 사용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빠져 있어요.
어우, 진짜 좋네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너무 커요.
안방 화장실이 웬만한 진짜 메인 화장실이랑 사이즈가 비슷할 정도로 진짜 사이즈가 크게 빠져 있고 유리 칸막이 그 파티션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점, 환기창이 있다.
아, 맞아요.
요즘에 진짜 욕실에 환기창이 그렇게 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환기창이 있어서 너무 좋고, 조금 집 분위기를 따라서 욕실도 밝게 잘 되어 있고, 여기 젠다이 조, 조적 선반으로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와, 이 우드 느낌의 수납장 너무 멋스러운 것 같아요. 정말 여기 안방 욕실 합격입니다.
합격!
자, 나가보시죠.
가시죠.
이렇게 따라서, 자, 잘 따라오세요. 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어, 벽을, 어, 어깨가 좀 넓어졌나? <laughs> 벽이 계속 부딪히는데요.
왜요? 오해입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좀 꺾여서 들어와서 좀 좁아 보일 수 있지만 이쪽까지 보시면은 사이즈가 절대 작은 방이 아니에요.
맞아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여긴 특징이 뭐다? 방 네 개가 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다.
에어컨이 다 있다.
왜냐? 어떤 방이 되어 있고 어떤 방은 안 되어 있으면 뒤에 계신 김 팀장님처럼 하루 종일 땀 흘려야 되거든요.
차별합니까?
<laughs> 그 정도로 시스템 에어컨이 잘 되어 있어서 무더운 여름에도 각 방 어디서든 진짜 시원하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베란다 공간이 다용도실이 진짜 이렇게 크게 빠져 있어요.
와우.
이 정도면은 통베란다 거의 맞먹을 정도로 잘 되어 있고, 여기 소방창이라서 창이 크긴 하지만 이쪽은 열릴 수 있는 환기창이 또 따로 있어서 환기도 그렇고 채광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야.
다용도실도 해가 잘 들어와야 진짜 곰팡이나 결로가 안 생기거든요. 너무 잘 되어 있는데 이쪽에 수전이 빠져 있어서 여기다 워시타워, 세탁기 설치해도 되는데 세탁기랑 워시타워는 따로 설치할 수 있는 장소가 따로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건 제가 이따가 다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죠.
여러분이 원하는 집, 집드리티비가 함께합니다.
어떠세요?
기가 막힌다.
진짜 밝아요, 밝아 집이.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살짝 좀 아쉬운 감은 사실 있어요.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여기도 갖춰야 할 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방으로서는 역할을, 제 역할을 할 수 있다. 근데 하지만 다른 방 사이즈보다는 여기가 좀 작기 때문에 만약에 사 인 가족이라 하면은 저는 여기다가 뭐 취미방이라든지 아니면 드레스룸 이렇게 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공부방, 컴퓨터방. 맞아요.
사이즈 참고 한번 해주세요.
드레스룸인데 또 드레스룸을 할 필요가 있습니까?
자녀 옷도 해야죠. 자녀분들은 옷 어디다 둡니까?
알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알겠습니다.
메인 욕실. 아까 안방이랑 다른 느낌이에요. 안방은 화이트 톤으로 해서 되게 밝게 해놨다면은 여긴 좀 톤 다운해서 호텔식.
오, 그렇네요.
타일도 되게 멋스럽고 여기 조적 선반도 아까는 화이트 톤이었는데 블랙으로.
어, 조정석만 하니까 이거 떠올라요.
어떤 네, 조용히 하시고요.
조정석? 네.
거울도 되게 멋스럽고 여기는 이 단으로 해서 플립형 이 수납함 너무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차 시공을 해놨거든요. 이쪽 샤워부스 쪽이랑 여기 세면대랑 변기 쪽에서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건식으로 사용하시고 여기는 습식으로 사용해서 그냥 편안하게 신발 안 신고도 그냥 들어와가지고 세면 용변 보실 수 있게끔 너무 좋습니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거실이랑 주방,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가기 전에 Let's go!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네, 가시죠.
아니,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중문을 설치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따로 있거든요. 제가 아까 저쪽 작은 방에서 세탁실을 설명해 드릴 때 다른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에다가 세탁기를 설치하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아까 그쪽에 있기 때문에 요즘에 좀 트렌드가 집안 내부적으로 이렇게 워시타워가 있는 게 트렌드긴 하지만 그게 좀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쪽에다 두시고 여긴 수납, 팬트리장 짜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펜트리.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자, 어, 주방부터 보여드릴까요?
정말로. 네.
자, 주방입니다. 주방 어떠세요? 약간 홈바 느낌으로 되게 넓게 되어 있어요.
와, 뭔가 넓은데요?
이러면 제가
예, 셰프!
<laughs> 그 정도로 되게 길게 빠져 있고 이쪽은 대면형이라고 하기엔 조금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쪽에 빠져 있다는 자체가 뭔가 조금 다른 느낌을 주고 있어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가스 쿡탑으로 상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인덕션으로 교체해서 사용해도 되시고 화력을 원하신다면 그냥 쿡탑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그리고 환기, 그 환풍구도 안쪽으로 잘 숨겨놨고요.
맞아요. 매립 잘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크게 빠져 있어요.
맞아요.
근데 냉장고가 세 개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공간이 거실이 되게 넓게 빠져 있거든요.
오,
그래서 여기다 냉장고 하나 더 설치하셔도 충분히 거실을 침해하지 않으면서 주방을 크게 어, 좀 가능하시지 않으세요?
냉장고가 세 대? 오, 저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네.
그만큼 크게 빠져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에 비밀이 하나 있어요.
뭐야요?
이쪽 안쪽까지 폼을 파놨기 때문에 식사하실 때 사실 아일랜드 식탁은 딱 먹을 때 불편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 안까지 딱 이렇게 시공을 해놨다는 거는 발을 이렇게 편안하게 놓고도 식사가 편안하다는 점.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쁘다.
근데 욕실, 저는 여기 욕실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욕실이라고요?
아, <laughs>
정신 차리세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비를 좀 맞았더니 정신이 좀.
이 팀장님, 정신 차리시라고요.
주방입니다. <laughs> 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 폭 사이즈 괜찮고, 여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죠. 복도 형식으로 길게 빠져 있어서 길이감도 정말 괜찮아요. 그 정도로 길이감이 정말 크기 때문에 소파를 제가 볼 때는 육 인용 소파까지 두셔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큰 창이 빠져 있긴 하지만 뒤쪽으로도 한번 또 창을 빼놨기 때문에 환기라든지 채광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테레비 아트월 쪽, 티비 아트월 쪽 광폭 타일, 포세린 타일로 정말 크게 빠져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거 시공비용 꽤 들었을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중앙등을 없앤 대신에 여기 거실부터 주방까지 라인 등이 진짜 길게 빠져 있고 곳곳에 엘이디 매립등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집이 오늘 진짜 밝, 밝지가 않아요. 비가 엄청 많이 와서.
너무 어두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안 내부가 정말 밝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 거실이 너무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우, 내 스타일이야!
오늘 좀 텐션이 너무 높으신데요.
제가 더워가지고 지금 살짝.
자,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도 사이즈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거의 정사각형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 당연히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안에 보시면은 크게 다용도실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크게 빠져 있다.
어우, 괜찮네요.
자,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 여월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위치 설명 아까 제가 못 드려서 간단하게 드리면은 여월동 초 진짜 정가운데 있기 때문에 뭐 부천 신곡동, 부천역 쪽으로 가시기도 편하고 가까운 역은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사이즈의 포룸인데 금액도 괜찮고 대출도 정말 잘 나오는 현장이기 때문에 대출 걱정 때문에 좀 머뭇거리신다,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저희 구독자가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조회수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힘내주셔서 저희가 비 오는 데도 촬영 왔으니까 다른 분들한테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비 나오는데 땀 뻘뻘 흘리는 <laughs> 김 팀장님이랑 열심히 촬영했으니까 꼭 응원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